자, 이 부 시작해볼게요. 이 부. 이 부는 겉바속촉 수능 시대. 자, 이천이십이 수능 어떻게 대비할까? 됐지? 이렇게 대비하자라는 거지. 자, 크게 어, 세 가지를 살펴볼 거야. 화법 vs 언매. 두 번째는 독서. 세 번째는 문학. 됐지? 우선 화법 vs 언매로 가볼까? 자, 이제 우리가 앞서 우리 일 부 타임에서도 얘기했듯이 화법을 선택할 거냐, 언매를 선택할 거냐. 아, 고민 많이 들 거야. 됐지? 주변에. 자, 이제 우리가 좀 있으면 입시 설명회 하지. 입시 설명회 이제 하실 때 정시 입시 전략에 대해서도 물론 이제 얘기를 하실 거지만 그분들도 어, 비즈니스를 해야 되잖아. 너네들 대상으로. 당연히 입시 설명회임에도 불구하고 정시 전략에 대해서 언급해주는 설명회이긴 하나 내년 수능에 대해서도 분명히 언급을 하겠지. 아마 한 번쯤은 논의가 될 거야. 화법이 좋을까요? 언매가 좋을까요? 답은 결론부터 내려볼까? 너가 잘하는 거야. 너가 잘하는 거. 예를 들어 왜 우리 사탐도 선택이 그렇잖아. 나 역덕후야. 그럼 무조건 동아시아사 세계사 가야지. 사회문화 응시생수가 수십만 되니까 아 그러면 안 돼. 자, 결국에 너네가 잘하는 거 하고 아 나 둘 중에 뭘 잘하는지 모르겠다. 화법도 좀 적절하게 좀 틀리는 것 같고 문법은 공부를 해야 되거나 했는데도 틀리더라. 그럼 도대체 이런 되게 진퇴양난인 상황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답은 한 가지야. 화법과 작문해. 자, 우리 두 그 영역의 특성을 한번 따져볼까? 화법과 자, 그 작문은 비문학이지 사실상. 언매, 자, 언어, 문법이라 했지. 매체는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이제 신, 어, 영역이라 볼 수가 있는데 매, 언어 같은 경우 결국 문법이잖아. 문법 알잖아. 오답률 보면 알잖아. 너네들 선택하기 전에 꼭 유월, 구월 수능 최근 거 있지. 최근 거 오답률 이비에스 사이트 가서 오답률 랭킹 십 위 안에 문법 문제가 도대체 몇 개 있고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길 바랄게. 그거 보고 나서는 아, 내 문법 선택하면 큰일 난다. 됐지? 내, 내, 내년에 수능 이천이십이 수능에서 내 성적이 촉촉하게 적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겉 밖까지는 좋아. 문법 뭔가 좀 공부하는 느낌 들지. 좋아. 근데 뭐야? 막상 공부하면은 복잡해. 뻔히 알고 있는 통사적 합성어, 비통사적 합성어. 근데 막상 문제 풀면은 뭐야? 아씨 뭐지? 왜 공부한 만큼 뭔가 뭔가 안 풀리는 것 같고 왜 얍삽하지? 뭐 이런 느낌 가질 거라니까. 됐지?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또 추가적으로 얘기해 주자면은 이 선택도 하면 안 돼. 내 내신에서 내가 어차피 언어와 매체 선택해서 하니까 수능도 할 거다. 됐어. 내신 문법이랑 수능법 달라. 어? 고삼에 올라가서 언어와 매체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러면서 이제 걔네들이 항상 쌤이 이제 국어 컨설팅 하다 보면 얘기하는 게 쌤 저 고삼에 올라가면 언어와 매체 할 건데 그거 하는 김에 그냥 수능도 그냥 볼로 가 보려고요.
그 위험한 거야, 됐지? 수학, 내신 수학이랑 수능 수학 연관성이 좀 있음. 영어 연관성 있음. 사탐 연관성 있음. 과탐 연관성 있음. 제이 외국어도 연관성 있음. 근데 국어는 연관성이 없다. 그치? 없다. 됐나? 그래서 결론은 이제 뭐야? 기승전 화작이다. 됐지? 화작은 비문학의 어떤 실력이 출중하다면 무조건 끝. 됐지? 자, 그럼 우리가 그냥 끝나기에 좀 아쉽지. 화작은 결국 크가지 세 개의, 세 개의 어떤 그 영역으로 나뉠 텐데 일 번, 삼 번 혹은 일 번, 이 번 유형, 뭐 예를 들어 학생의 발표, 강연자의 강연 뭐 이런 것들 나오지, 됐지? 그리고 뭐 비문학적으로 최근에 비문학적인 내용이 좀 가미되어서 이번 제시문도 뭐 고구려 고분, 벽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어 비문학적인 내용이 들어갔으나 일 번은 항상 얘기했잖아. 발표자, 강연자의 말하기 방식. 이 번은 뭐야? 어, 특이하게 작년 수능처럼 자료 제시, 기역, 니은, 디귿, 풀기. 삼 번은 뭐야? 사실 청중의 반응 문제지. 예를 들어 청중의 반응이 뭐냐면 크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을 텐데 뭐 듣고 나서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부정적으로 반응했다, 의문을 던졌다, 듣고 나서 내가 어떤 생각을 추론했다, 듣고 나서 내가 어떤 것들을 어, 다짐하거나 실천하겠다, 됐지? 뭐 이런 내용들이 어, 나올 건데 삼 번은 조금 뭐야? 추론 문제로 바뀌었지. 결론을 보고 나서 추론하기. 이비에스 수능 완성에서 약간 이런 문제 있었는데 왜 그 구들장논인가 그거 나왔던 거, 그걸 약간 좀 생각을 했을까? 왜 거기도 보면은 읽고 나서 추론해야지만 풀 수 있었던 문제가 나왔었거든, 됐지? 아무튼 그 세 가지 유형이 계속 이제 내년에 삼월 달부터 반복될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칠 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이게 결국에는 뭐야? 가에서는 친구들끼리 혹은 뭐 교수나 뭐 예를 들어 인터뷰이 사이의 어떤 대화, 됐지? 뭐 이런 대화들 나오거나, 그리고 나서 그 대화를 통해서 예를 들어 학생들끼리 무슨 뭐 토의를 했다, 토론을 했다, 뭐 입론, 반론 이런 거 있지. 그런 거 했다. 나에서는 뭐야? 그걸 바탕으로 글쓰기 하는 거, 됐지? 그런데 사 번 선지 같은 경우 결국에는 가 제시문만으로, 제시문만으로 풀 수 있는 거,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가 제시문을 읽고 풀 수 있는 반영 유무 문제, 육 번 같은 경우에 결국에 막 가, 나를 동시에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 칠 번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나를 다 읽고 풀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뭐야? 어떻게 그 접근하자? 어, 읽으면서 풀 수 있는 거, 다 읽고 나서 풀, 풀어야 되는 거, 그러면 어, 한 제시문만 읽고 풀 수 있는 거, 두 제시문 다 읽어야지만 풀 수 있는 거, 이렇게 좀 따져가면서 문제 푸는 게 되게 효율적으로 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지.
팔 번, 십 번 같은 경우 결국 장문하기, 장문하기. 장문하기인데 첫 번째는 이제 반영 유무 항상 나왔지, 전통적으로. 있냐 없냐, 있냐 없냐. 그 다음 구 번 같은 경우에 자료 활용 문제. 자료 활용 문제 같은 경우 결국에는 뭐야? 여기서는 좀 뭐야? 도표, 그래프가 되게 간단하게 나왔는데 보통 우리 원그래프 나왔다? 그럼 뭐야? 일 등, 이 등은 꼭 체크하자 됐지. 그래프가 나왔다, 꺾은선 그래프가 나왔다, 처음과 끝을 주목하자. 이런 거에 주목한다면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겠고, 십 번 같은 경우에 결국에는 뭐야? 어, 태고하기, 태고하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내용을 읽고, 원래 전통적인 거는 뭐였어? 제시문 거, 제시문 내용과 이 보기 내용 사이에 달라진 점 찾기, 숨은 그림 찾기였는데 요번에는 조금 변형을 둬가지고 어, 내용을 읽고 보기도 학습활동 내용을 읽고 문제 풀어야 됐던 거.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 영역을 따져봤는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 뭐 결론은 뭐야? 기승전 화작 선택됐지. 음. <clears throat> 자, 이제 독서 대망의 문, 비문학으로 가볼게. 자, 비문학은 쌤이 항상, 어, 항상 얘기했어. 쌤이 그래도 이제 이 그 국어 컨텐츠 또 가르치는 거 한 십 년 정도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그 관점을 봤었을 때 결국 비문학이 뭐 내 올해든 이천이십일 수능이든 이천이십이 수능이든 뭐 이천삼십 수능이든, 그치? 결국 비문학에서 변별이 날 거다. 그치? 그래서 이 독서, 비문학 어떻게 학습할래 너희들아? 어? 얘들 어떻게 학습할래? 스킬 좋아. 스킬 열심히 해. 어? 그거라도 알아야지 뭐 읽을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 요거 논의하기 앞서서 먼저 좀 반성하자. 자, 우리 오 등급 아니 그래 어, 삼 등급에서 육 등급이 보통 우리가 좀 공부를 하는 애들이지. 하는 애들이 뭔 소리냐. 일, 이 등급은 약간 좀 천상에 있는 애들, 그치? 보통 쌤은 이제 국포자를 삼 등급 이하, 육 등급 이상으로 잡거든. 이 국포자 입장에서 결국 걸림돌이 되는 거, 어, 너의 미래 수, 국어, 수능 국어 시험에 걸림돌이 되는 건 결국 비문학일 거야, 됐지? 비문학. 근데 이 비문학을 어떻게 공부할 거야? 자, 근데 전제 하나 내자. 너네도 한국인 맞지? 네이티브 맞지? 근데 네이티브라고 착각하지 마, 됐지? 국포자는 뭐다? 한국인이 아니다, 됐지? 야, 우리 왜 미국인 타일러 있잖아. 타일러보다 국어 잘해? 못하잖아. 어? 뭐 타일러가 나이가 더 많아서 아니야. 걔 국어 공부한 거랑 너네들 살아와서 이, 이 환경 속에서 살아와서 초등학교부터, 됐지? 지금까지 공부해온 양을 따져봐봐. 타일러보다 훨씬 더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일러보다 한국인이 아니야. 너네들이 오히려, 오히려 타일러가 한국인이고 너네들이 명예 한국인이야. 명예 한국인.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시각을 버려. 아, 난 한국인이 아니다. 네이티브의 관점에서 공부하려 하지 말고, 됐지? 외국인의 관점에서 공부하자. 국포자 얘들아, 됐지? 지금 쌤의 대부분 영상 국포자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어. 물론 일, 이 등급도 봐도 돼. 왜? 당연히 도움되니까. 왜? 지금 하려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해 능력을 기르자라는 거거든. 됐지? 결국 생각하는 능력, 이 이해 능력. 자, 우리 사고력이라고 이제 쌤을 얘기해 볼 건데, 이해력을 기르려면 사고력이 필요해. 그럼 이때 사고력의 정의는 뭘까? 나중에 컨텐츠에서 계속 반복될 말이야. 자, 생각하는 능력 아니지. 이건 사자야, 사자. 됐지? 사기꾼이지. 생각하는 능력 어떻게 기를 거야? 생각 많이 해? 하루에 그러면 세 시간 국어 공부한다 치자. 세 시간 동안 생각할 거야? 야, 쌤도 십 분 정도 공부해 생각해도 집중 안 되는데. 생각하는 능력이 아니라 새로운 정보를 뭐야? 추출하는, 새로운 정보를 뭐야? 끄집어내는 능력을 의미해. 됐지? 그게 바로 뭐야? 사고력이다. 그게 바로 뭐야? 어, 재해석, 문맥, 비교, 전제, 사례, 요 다섯 가지 사고 어, 방식일 건데 요것도 나중에 얘기를 해줄게. 그래서 결론은 뭐다? 기승전 언클. 어, 언클 계속 얘기 많이 할 거야. 자, 이번 수능에 한번 증거를 한번 보여줄까? 십칠 번에 우선 이제 인문지문 십칠 번 가볼까? 십칠 번에 일 번, 삼 번 한번 가볼게. 일 번. 박제가는 청의 문물을 도입하는 것이 중화를 이루는 방도라고 간주했다. 자, 근거를 본다면 청의 문물을 도입하는 게 중화를 이루는 방도다. 박제가가 이런 얘기 했었단 말이야. 청의 현실은 조선이 지향할 가치 기준. 청의 현실은 자, 그에게 중화가 손상 없이 보존된 것, 조선의 발전 방향이야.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런 얘기를 하지. 중화와 합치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자. 자, 요, 요런 내용들 가지고 일 번 선지 봤었을 때 중화를 이루는 방도 요런 얘기 없지? 재해석하라는 거야, 재해석. 됐지? 재해석을 해야 너네들이 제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어? 이런 건 스킬로 극복 불가능해. 그 판단 근거를 가지고 일 번 선지 중화를 이루는 방도가 맞다! 이거를 너네들이 생각해야 돼. 새로운 정보를 추출해서 일 번 선지가 맞다로 가져야 되는 거야. 삼 번 가볼까? 이덕무는 청의 현실을 관찰하면서 이면에 있는 민생의 문제를 간과하지 않았다. 자, 이덕무 같은 경우에는 민생의 문제를 간과하지 않았대. 근데 우리가 자, 이덕무 삼 문단에 보면은 가의 삼 문단보다 보면 이렇게 나오지. 잘 정비된 마을의 모습을 기술하며 그는 황제의 행차에 대비하여 이루어진 일련의 조치가 민생과 무관하다고 지적했다.
자, 이덕무는 뭐야? 눈에 보이는 어, 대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서술하지 않았지. 그런 행차 좋아. 근데 그걸 뭐야? 민생에, 민생과 무관하다고 얘기했어. 그러면 이렇게 이유, 이유가 어찌되었든 민생과 무관해. 요런 거 언급했어. 그러면 삼 번 민생의 문제를 간과하지 않았다? 가능해? 어, 가능해. 재해석이란 거야, 재해석. 물론 사 번 선지가 좀 약간 어, 병신같이 나와가지고 어, 사 번 쉬운 거네 하고 넘어갔을 테지만 일 번, 삼 번 좀 껄끄러웠을 것, 것이라는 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거. 그 다음에 어, 이십칠 번 가보자. 자, 사회지문, 예약지문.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까 우리가 총평할 때 조금 얘기했었지. 삼 번, 사 번, 오 번. 아마 삼 번과 오 번 사이에 고민한 사람들 꽤 있을 거야. 됐지? 근데 삼 번, 오 번 둘 다 맞아 보이는데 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손가락 걸 거야? 나 요번에 운이 좀 좋으니까 삼 번 선택할 거야. 혹은 아, 우리 고난도 문제는 보통 사 번, 오 번이라는데 오 번 가자. 그게 틀린 사람 되게 많잖아. 됐지? 네? 이건 쌤의 어떤 고난도 픽 문제. 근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비에스에는 뭐야? 오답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다. 십 위 안에 없다. 그럼 쉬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평타의 어떤 문제였다. 평타의 문제를 보통 오 번에 정답을 주진 않지, 일반적으로. 뭐 그걸 떠나서 결국 이거는 뭐야? 그 예약, 법적인 예약의 정의인 예약에 해당하지 않은 계약, 예약에, 예약에 해당하지 않는 뭐 그런 내용, 그런 내용을 자, 재해석한 거. 그 뒤에 내용이 이렇게 나오지. 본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는 권리 아, 발생을 목적으로 하는데, 요런 내용을 재해석을 해서 어, 오 번이 틀렸다 갔어야 되는 건데, 그치? 그게 다 제시문에 뭐 줘 있으니까 맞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게 바로 국포자의 잘못된 습관이라는 거지. 그치? 그 다음 마지막에 삼십육 번, 삼 번. 자, 앞으로 이런, 이런 거 너네들 잘 풀어야 돼. 응? 정말 이거는 고난도 맞아. 어, 쌤 입장에서는 이게 칠 위라기보다는 한 오 위 이상, 뭐 삼 위, 이 위 해도 어, 되게 뭐 적당한 것 같은 난이도였어 사실. 왜? 특히 삼 번, 오 번. 야, 삼 번, 오 번. 특히 삼 번. 야, 국포자. 야, 국포자의 잘못된, 잘못된 습관이 아니라 못하는 게 뭐야? 말귀 못 알아먹는 거야. 말귀 못 알아먹는 거. 삼 번은 이거 문장에 있다가 말귀 못 알아먹었어. 뭐지? 하면서 어떻게 돼? 해결을 못하는. 근데 우리 국포자의 또 이제 그나마 또 장점이 뭐야? 아씨, 내 머리로 해결 못하는 거는 당연히 뭐야? 답이 아니다. 그 삼 번 넘어가서 사 번, 오 번 중에 골랐다. 아, 잘한 거지, 됐지. 삼십육 번 객관적으로 좀 어려웠지. 그러니까 답은 뭐야? 사 번, 오 번. 이 지금 야매 가르쳐 주는 거 아니야.
정말 시간이 없다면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만 잡아가지고 한 놈만 붙잡아서 그냥 좁힌 다음에 아, 맞았다. 그러면 사 번 틀렸고 오 번 골라야 되고, 오 번이 만약에 틀렸다. 그럼 사 번 고르고, 이게 합리적이긴 한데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애들 입장은 뭐야? 이천이십이 수능 치는 사람들이지. 그러면 이렇게 풀 거야? 손가락 걸 거야? 인생을 이렇게 걸래? 일 년 남았는데? 그러면 안 되지. 늘 말하지만 자, 제시문을 대충 그냥 뭐 스킬적으로 괜찮아. 스킬적으로 해도 이거 못 풀잖아, 그치? 객관적으로. 뭐 어떻게 할 거야? 이해력 길러야 돼. 뭐 사고력 길러야 돼. 뭐 언클 해야 돼. 언클. 새로운 정보를 추출하는, 새로운 정보를 끄집어내는 그 연습을 계속 해 줘야 돼. 언제까지? 수능 전까지. 됐지? 이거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생각하는 거 귀찮다. 생각하는 거 귀찮은 게 국포자의 특성 됐지. 곧바로 뭐야? 성적으로 나타나지. 성적 폭탄이야. 겉바 속촉 중에서 겉바까지만 보고 뭐야? 속촉 당하게 되는 됐지. 촉촉하게 젖을 거야. 삼월 달부터 뭐야? 칠십 점. 사월 달 보니까 육십오 점. 어, 유월 달 칠십 점. 구월 달 육십 점. 수능 육십오 점. 국포자의 인생이잖아. 그리고 내년 N수로 이제 들어서 가지고 다시 또 뭐야? 강사를 또 바꿔타서 어, 또 스킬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면 뭐야? 어, 말 그대로 이제 수능에 이제 늪에 빠지게 되는 거지. 요런 문제들을 이제 굳이 안 하더라도 우리 뉴스 기사 한번 볼까? 뉴스 기사에도 이런 얘기 나오더라. 첫 번째가 뭐냐면, 자, 이렇게 문장을 한번 내가 읽어볼게. 입시업계에서는 예약의 법적 특성에 대해 설명한 지문과 채무 불이행 책임과 손해배상 채무를 구체적 사례에 적용하는, 자, 여기서 우리가 포커스가 뭐야? 구체적 사, 사례에 적용하는, 이게 바로 뭐야? 곧 재해석하라는 거야. 그래서 뭐야? 언클하라는 거거든. 됐지? 찾아놓고 틀렸어요. 이거 되게 많이 듣는 변명이야. 됐지? 그 실력인데. 그 다음 또 요런 얘기 하죠. 전반적으로 정보를 세밀하게 파악해야 하는 지문과, 첫 번째 정보 세밀하게 파악, 두 번째 추론을 요구. 야, 이게 바로 무슨 얘기야? 사고력을 기르라. 그냥 생각하는 능력이 아니라 새로운 정보를 자, 추출하는 이런 능력을 길러라. 이런 얘기인 거야. 됐지? 이해돼? 그렇게 해야지만, 자, 이런 두 가지 멘트를 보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사고력 길러라. 생각하는 능력 길러라. 안 기르면 내년 이천이십이 수능 결과 똑같을 거다. 야, 이런 멘트 많이 들어봤잖아. 어? 정보를 세밀하게 파악, 추론, 뭐 구체적 사례 적용.
그래, 스킬 할 때 배우지. 자, 이 문제는 정보 세밀하게 파악하는 문제야. 요건 추, 추론을 좀 요구하는 거거든. 요거는 구체적 사례 문제야. 야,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면 돼. 이렇게 해결하면 돼. 괜찮아. 근데 그 이렇게 해결하기 이전 단계 강사들을 갖고 있지만 이 국포자 너네들이 갖고 있지 못한 게 뭐야? 이해력. 그래서 쌤은 국어황한테는 강의를 들으면 안 돼. 가해도 받아서는 안 돼. 쌤이 국어황이야? 아니야. 이해력이 지극히 부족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런 뭐야, 사고력을 기르고, 그치? 그 컨텐츠를 만들어. 그래서 제, 쌤이 이전 유튜브 보면 알겠지만 이천십오 수능에 응시를 해서 고려대에 온 거잖아. 자, 마지막으로 문학 가자. 자, 마지막으로 문학을 가볼게. 문학 같은 경우에도 자, 이비에스를 결국에는 뭐야, 본다고 해결되지 않는다가 이게 바로 대전제야. 그치? 이비에스 뭐 열심히 달달달달 외웠습니다. 요번에 삼인곡에서 내상 입었잖아. 당했잖아. 구월달에 당해놓고 만흥한테 당해놓고 삼이인곡 몇 번 문제? 삼이인곡 삼십구 번에 또 당했잖아. 내년에 또 당할 거야? 뭐야 도대체? 뭐 하시는 거야 지금? 거기 뭐 밑줄 긋고 뭐 별표 치고 동그라미 치고 무슨 작품 나오고, 야 지금 내신국어 시험 치는 거야? 뭐 이런 사람 있지. 체감 난이도 떨어, 떨어뜨리기 위해서. 야 그러면 씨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근본적인 국어 이론을 길러서 체감 난이도를 떨어뜨릴 생각을 안 하고, 어? 이게 나오니까 거기 뭐 되게 막 무속신앙처럼 아, 이거 나올 거다, 저거 나올 거다, 최고운조 나올 거다, 괜찮았지? 근데 뭐 삼인공 나올 거다, 나온 거 좋아. 우리 일부에서도 얘기했듯이 그렇게 네가 너네들이 공부해놓고 이 삼십구 번이 쉽게 풀렸냐고. 그치? 사십 번 쌤이 항상 얘기한 게 뭐야? 문학은 뭐다? 비문학이다. 문학은 뭐다? 비문학이다. 이거 쌤 최소 오 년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야. 문학은 뭐다? 비문학이다. 어? 지극히 비문학적이지 않아? 사십 번. 그게 구월달 그 뭐지? 문제가 뭐였지? 잠깐만. 사십 번. 지극히 비문학적인. 맞지? 맞지? 특히 문맥사고 중요하겠잖아. 그치? 그래서 이 문학 같은 경우에는 결, 결국 너네들이 일단 이비에스를 너무 의지하지 말 거. 근데 쌤이 항상 저번에 컨텐츠에서 말했지만 문학의 오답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정답은 누가 봐도 선명한 거 됐지. 그 이유까지도 거기 컨텐츠를 언급했으니까 봐주기를 바랄게. 그래서 자, 이비에스에 대해서 너무 의존하지 말고 문학은 쉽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 제발 걱정하지 말자. 됐지? 문학 작품 낯설어서 아니야.
문학작품 낯선 게 아니라 너네들의 판단력이 좀 흐리멍텅할 뿐이야, 국포자들아. 됐지? 소설도 제시문을 읽어내려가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소설 우리가 좀 힌트를 주자면 문단별로 읽는 연습 좀 해주길 바랄게. 사건들도 좀 정리하고, 됐지? 그렇게만 해준다면은 어, 정복 가능한 거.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까? 화법과 작문 결국에는 유형별로 좀 접근해서 문제를 풀기 바라고, 독서는 무조건 얘기했지만 자, 사고력, 새로운 정보를 끄집어내는 추출하는 능력, 재해석, 비교, 문맥 요 세 가지. 특히 문맥사고 진짜 중요하니까 문맥사고 고난도 문제다. 고난도 선지다. 문맥사고거든. 그 연습 반드시 해주기를 바라. 힘들다면 뭐야? 언클 하자는 거야. 언클. 됐지? 그리고 끝으로 문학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야? 오답 논리, 정답 논리 입장에서 문제를 좀 풀어나가는 그런 이제 약간 뭐 일종의 스킬 훈련. 하지만 너네들 머릿속에는 뭐야? 문학은 비문학이다. 요거를 잊지 말고. 그리고 오답 논리, 정답 논리 얘기했지? 정답은 누가 봐도 선명한 거, 오답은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거, 극단적으로 얼토당토하는 거. 그걸 너네들이 깨닫는 순간 문학은 끝이야, 됐지? 어, 요렇게 일단 자 대비 방법을 좀 얘기해봤고, 자 앞으로도 쌤이 많이 컨텐츠로 이제 찾아뵐 거니까 어, 열심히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이 수능 어, 대비를 잘 하기를 바랄게. 자, 수고했어.
예.